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맑은 날씨, 따뜻한 햇살과 함께 토요일 오후 우리 모두 그 둘을 위해 모여 있습니다. 지금부터 신랑 김정동 군과 신부 김민정 양의 결혼식을 시작할 텐데요. 저는 오늘 두 사람의 결혼식 사회를 맡은 전 SBS 스포츠 아나운서 이현동입니다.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이 정동군과 민정 양이 결혼한다니까 저 또한 굉장히 떨리고 설레는데요. 여러분도 저처럼 이 따뜻한 마음 담아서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이 두 사람을 간절하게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정동 군과 신부 김민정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니께서 먼저 화촉 점화해 주실 텐데요. 나란히 입장하실 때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랑 측 어머님께서 화촉 점화해 주시고요. 이 어머님께서 밝혀주신 화촉이 두 사람의 밝은 미래를 상징할 따뜻한 등불이 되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신부 측 어머님도 화촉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양가 어머님 서로에게 예를 갖춰 맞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로 마주 보시고요. 자, 양가 어머님 맞절. 네, 이어서 하객 여러분께도 어머님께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양가 어머님 하객 여러분께 인사. 네, 어머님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분께서 따뜻한 등불을 밝혀주셨고요. 이제 오늘 결혼식의 진짜 주인공 신랑과 신부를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곁으로 초대하도록 하죠. 먼저 신랑을 부를 텐데요. 이 정동군이 힘차게 걸어올 때 여러분 정말 끊임없는 박수로 이 신랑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역시나 우리 정동군이 서글서글한 미소답게 시원시원하게 입장했고요. 자, 정동군은 본인이 오늘 결혼식의 주인공이다 생각하겠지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실제 주인공은 따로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그녀를 우리 곁으로 초대하겠습니다. 신부에겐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그녀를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신랑 신부가 여유 있게 미소 띈 채로 입장을 잘 마쳤습니다. 자, 이제 두 사람이 여러분 앞에서 공식적으로 서로에게 예를 갖춰 맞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마주봐 주시고요. 아름답네요. 자, 신랑 신부 맞절. 네, 이어서 두 사람이 스스로 서로에게 혼인서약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을 바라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를 위한 마음을 가득 담아 이제 혼인서약을 할 테고요. 여러분 모두가 증인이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낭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에 끝에 설 때면 누구보다 밝은 미소로 제 위로가 되어주는 사람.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말을 해도 언제나 저를 믿고 지지해주는 사람. 그리고 지금 천사보다 아름다운 모습으로 제 옆에 서 있는 이 사람을 오늘 저는 신부로 맞아 계절과 같은 영원함과 성실함으로 평생 사랑하려 합니다. 함께 맞이할 인생의 봄뿐 아니라 인생의 겨울과 같은 순간에도 서로 믿고 믿어주며 성실한 가장의 역할을 다하겠노라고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과 부모님 앞에서 맹세합니다. 2019년 5월 4일 신랑 김정동.
한없이 여리고 걱정이 많은 나에게 기댈 수 있는 튼튼한 울타리가 되어준 당신. 꼭 특별한 무언가가 있어야 행복한 줄 알았던 내게 존재만으로 행복이 되어준 당신. 내 옆에 당신이 너무나 좋은 사람이기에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이제 그런 당신의 아내가 되어 진심으로 행복합니다. 매 순간 가슴 벅찬 사랑을 주던 당신에게 더 큰 사랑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이 새로운 시작에 선 오늘, 이 마음 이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과 부모님 앞에서 맹세합니다. 2019년 5월 4일 신부 김민정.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사람이 굉장히 진지하게 진심을 가득 담아 혼인서약서 낭독했고요. 자, 이제 성혼 선언할 텐데 오늘 특별히 신랑 아버님께서 성혼 선언문 낭독도 해주시고 덕담도 곁들여 주신다고 합니다. 아버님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신랑 아버지 김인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계절의 여왕.